여러분, 아직도 기억 속에 선명하지 않으신가요? 낚시터를 뒤덮은 불길 속에서 누군가를 구하려다 쓰러진 백사언의 모습, 그리고 그를 둘러싼 여러 진실들이 하나씩 베일을 벗기 시작한 긴박한 순간들 말입니다. 팔 회는 단순한 반전을 넘어서 드라마의 중심 축인 인물들의 과거와 현재를 엮어내며 시청자들을 스크린 앞으로 몰입하게 만든 명장면들로 가득 찼습니다. 그놈이 살아있다는 메시지가 전해졌을 때 이 사건의 끝은 어디로 향할지 아무도 예측할 수 없었죠. 이번 회차를 통해 드러난 비밀과 앞으로의 예고는 시청자들에게 또 다른 미스터리와 긴장감을 선사했습니다. 시청자 반응 폭발적인 호평과 추측의 향연. 드라마 지금 거신 전화는 은 팔 회 방송 이후 놀라운 시청률 상승세를 기록했습니다. 전국 시청률 칠 퍼센트를 달성하며 자체 최고 기록을 경신했을 뿐만 아니라 순간 최고 시청률이 팔 점 오 퍼센트에 이르며 시청자들의 열광적인 반응을 얻었습니다. 특히 이십 대 삼십 대 여성 시청자들 사이에서 뜨거운 인기를 얻고 있는 이유는 배우들의 매력적인 연기와 촘촘하게 짜인 서사에 있습니다. 에스엔에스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이번 회차에 대한 다양한 반응과 분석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백사언의 정체는 과연 무엇일까? 지상우와 납치범의 관계는 어디까지일까? 등의 의문부터 시작해서 다음 회차에서는 또 어떤 반전이 기다리고 있을까? 라는 기대감까지 드라마는 시청자들 사이에서 끊임없는 화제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특히 희주와 사언의 관계, 납치범의 최종 목적, 그리고 지상우의 정체에 대한 추측은 드라마의 몰입도를 더욱 높이고 있습니다. 팔 회 주요 사건 분석 비밀의 퍼즐. 팔 회에서는 드라마의 핵심 갈등 요소들이 속속 드러나며 이야기의 큰 축을 형성했습니다. 먼저 백사언의 출생 비밀은 시청자들에게 커다란 충격을 안겼습니다. 그는 단순히 입양된 존재가 아니라 백장호 가문의 은밀한 약속으로 태어난 인물임이 밝혀졌습니다. 그의 존재가 단순한 개인적 배경이 아니고 사건 전체의 중요한 연결고리임이 분명해졌습니다. 유연석의 세밀한 감정 연기는 이러한 설정을 더욱 극적으로 부각시켰죠. 또한 병원 엘리베이터에서 사언을 주시하며 보내온 납치범의 메시지는 단순한 납치극 이상의 복수극을 암시했습니다. 이는 사언의 가족뿐만 아니라 희주와도 연결된 더 큰 사건의 그림자를 드러냈습니다. 특히 사언이 외딴 별장을 찾았을 때 발견된 영상은 드라마의 긴장감을 한층 고조시켰는데, 네가 죽인 거잖아 라는 문구가 담긴 이 영상은 과거 사건과 현재 사건의 연결고리를 강하게 암시하며 납치범의 동기가 단순히 복수가 아님을 시사했습니다. 이는 시청자들로 하여금 과거 사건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열어주는 동시에 앞으로의 전개에 대한 궁금증을 증폭시키는 요소로 작용했습니다. 클라이맥스로 이어진 낚시터 화재 사건은 백사언이라는 인물의 진면목을 보여주는 결정적인 순간이었습니다. 정상훈을 구하기 위해 불길 속으로 뛰어든 그의 모습은 단순히 그의 선한 본성을 보여주는 데 그치지 않고 희주를 비롯한 주변 인물들에게 그의 인간적인 면모를 각인시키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지상우의 정체 미스터리의 중심. 지상우라는 인물은 이 드라마에서 가장 큰 미스터리 중 하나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는 단순한 조력자가 아니라 사건의 중심에 서 있는 인물로 점차 부각되고 있습니다. 먼저 희주의 비밀을 알고 있는 지상우의 존재는 그의 과거가 사건과 깊게 얽혀 있음을 암시합니다. 원작 소설에서는 나오지 않는 지상우에 대해 일부 시청자들은 과거 회상 장면에서 가면을 쓴 아이가 지상우일지 모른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는 그의 어두운 과거가 현재의 행동과 어떻게 연결될지를 생각하게 만듭니다. 더불어 지상우와 납치범이 쌍둥이일 수 있다는 가설은 그들의 외모적 유사성과 행동 패턴을 근거로 한 추측 중 하나입니다. 만약 이 가설이 사실이라면 지상우는 드라마의 주요 반전 요소로 작용하며 이야기를 더욱 복잡하고 흥미진진하게 만들 것입니다. 또한 지상우가 선생일 가능성도 제기되었지만 이는 아직 불확실한 상황입니다. 구 회 예고 및 향후 전개 예측. 구 회 예고는 팔 회의 긴장감을 그대로 이어받아 더 큰 반전과 혼란을 예고했습니다. 병원에 실려와 침대에 누워있는 백사언에게 다가선 희주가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냐며 울먹이고, 이러한 희주를 뒤에서 물끄러미 지켜보는 지상우의 독백이 이어지는데, 이거 하나만은 확실하더라. 그 사람은 너를 숨기는 게 아니라 지키는 거라는 거. 라는 독백이 이어지면서 주인공들의 감정선이 앞으로 더 깊이 전개될 것임을 암시했습니다. 집마당에서 열리는 기자 회견장에서 갑자기 홍인아가 백이용 심규진 부부를 향해 날리는 의미심장한 질문. 전부터 궁금한 게 있었는데 백 대변인은 도대체 누구를 닮은 거예요? 라고 의문을 던지는 장면이 보였는데, 앞으로의 전개에서 사언의 출생 비밀에 대한 이야기가 이어질 것임을 암시하고 있었는데, 납치범의 최종 계획 그리고 지상우의 정체가 중요한 열쇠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진짜 백사언의 등장과 함께 인물 간의 관계가 재편될 가능성이 높으며 이는 사건의 본질을 새롭게 바라보게 할 것입니다. 또한 과거 사건의 진실을 파헤치며 드러낼 단서들이 드라마의 주요 관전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보시나요? 앞으로 드러날 더 큰 진실과 반전들에 대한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리뷰에서 또 다른 흥미진진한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